아무튼 비건, 저자 김한민, 출판사 위고, 윤태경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동물성 식품을 일체 섭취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더불어 동물에게서 나온 털, 모피 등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Flexitarian, polo-vegetarian, pesco-vegetarian, lacto-ovo vegetarian, ovo vegetarian, lacto vegetarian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비건에 대해 알게 된다면 단순히 맛을 쫓아 요리하는 것이 아닌 재료 선정과 메뉴 선정에 있어 더욱 신중해질 수 있기에 선택했습니다. 첫 번째, 이 책에서는 가장 크게 동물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욕심으로 생긴 구제역 때문에 수만 마리의 동물은 이유 없이 희생당합니다. 곡류를 판매하는 식당에 들어가서 영업 방해 등을 하고 나옵니다. 이렇기에 우리나라에서의 비건에 대한 인식이 좋을 수만은 없는 것이 아닐까요? 한국의 안 좋은 관습에 대한 비판입니다. 이것은 비건을 하는 사람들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주저하게 되는 상황이기에 하루빨리 없어져야 하는 관습들이란 걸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인간의 윤리성은 어디까지 허용인가에 대한 의문을 품었습니다. 이러한 모든 점을 고려해 보았을 때 다음 주제는 동물권에 대해 더 탐구해야겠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 결과 완벽한 비건은 못하더라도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식재료 뒷면에는 어두운 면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더욱 신중하게 재료를 사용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학년 4반 원현지입니다. 오늘은 음식의 시작은 어디였을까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2021년에 탐구할 주제는 개발도상국에 알맞은 메뉴 개발 및 경영계획서입니다. 그래서 이 탐구 주제를 더 깊게 보기 위해서 처음 읽는 세계사라는 책을 읽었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농경입니다. 농경은 세계 3대 대표 곡물로는 쌀, 밀, 옥수수가 있는데요. 밀은 겉껍질이 정말 딱딱해서 이거를 꼭 갈아서 사용을 했어야 했는데요. 옥수수의 경우 낫알 한 개로 800배에 가까운 수확이 가능합니다. 식문화의 역사, 음식의 역사와 경제의 연관성, 글로벌 경제 및 경영 흐름, 선진국 경제 및 경영의 흐름, 개발도상국의 경제 경영 흐름으로.
효율적인 활용 방법에 대해 발표하게 된 김현빈이라고 합니다. 향과 조합이 좋은 것끼리 분류를 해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해 적혀 있고요. 조합이 발생하면서 조금 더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 이러한 내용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향신료가 아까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구분한다고 했는데 향신료끼리 종류를 나눠가지고 향신료를 조합하고 새로운 향을 만들어내고 그렇게 요리에 적용시킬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연어 스테이크 조림을 조금 간장과 중국 쪽 향신료를 사용해서 중국식으로 만들 거고, 연어 스테이크살이고요. 마늘 4쪽에서 5쪽, 탕과 마늘, 생강을 다져넣고 오향분을 넣어줍니다. 그 중국식 음식으로 만들고 싶었지만 칼각과 클로브를 구하지 못해서 오향분으로 대체해서 사용한 부분이 아쉬웠고요. 연어의 풍미와 오향분의 향이 생각보다 잘 어우러져서 좀 생강의 양이 많았던 건지 생강의 양이 지나치게 튀어가지고 다음번에 도전할 때는 생강의 양을 줄이고 사용을 할 계획입니다. 제가 이 수정과를 어레인지한 목표는 수정과의 청량감을 함을 주면서 매운맛을 죽여가지고 이제 수정과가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음료로 만들려고 계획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서 느낀 점은 일단 애플민트를 넣어서 상쾌한 맛은 났지만 생강과 계피의 향이 너무 강하여 매운맛은 빼지 못하여서 아쉬웠습니다. 다음번엔 생강과 계피의 양을 조금 줄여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수정과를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2차 모임으로 마케팅이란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3학년 2반 홍승미입니다. 먼저 마케팅이다 라는 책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화하고 있는 마케팅의 흐름을 알려줍니다. 제 진로 목표인 제과점 창업 시 원활한 마케팅을 위해 이 책을 읽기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스토리가 있고 가치 있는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어라. 두 번째는 다수의 사람보다 최소 유효 시장에 집중하라입니다. 세 번째는 최소 유효 고객들과 지속적인 소통을 하라입니다. 네 번째인 모두가 원하는 입소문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지속적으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라입니다. 이번에 탐구 주제로 잡은 우리 동네 상권 분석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선정한 지역은 서울시 노원구에 존재하는 은행사거리라는 곳입니다. 이 그래프는 서울시가 운영하는 우리마을 가게 상권 분석 서비스라는 사이트를 통해 은행사거리 근처 주거 연령대와 강남역 근처 주거 연령대를 비교한 것입니다. 이를 숙지하고 세스 고딘의 5가지 마케팅 방법을 적용해 창업 계획을 세워보았습니다. 첫 번째, 스토리가 있고 가치 있는 상품을 만드는 것은 시간이 부족한 학생들을 위해 들고 먹을 수 있는 간단한 크루아상 샌드위치나 당을 보충해 줄 수 있는 수제 영양바 등을 세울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학생들이 정말로 필요로 한 것은 무엇이고 학생들의 학원이 끝나는 시간 등을 조사해 제품을 만든다면 수요가 점차 점차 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스 고딘이 말한 5가지 방법을 통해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두 번째 세부 탐구 주제인 음식 사진의 앵글과 촬영 기법에 대해 알아보자에 대해 소개해드릴 장은채라고 합니다. food 코디네이터 가이드 맵이라는 책을 읽고 선정한 주제입니다. Eye angle, low level, top angle로 나눌 수 있습니다. Top angle은 bird eye view라고도 하며 배경과 카메라의 각도가 8에서 80에서 90도 정도를 이루는 각도를 뜻합니다. 두 번째로는 low level인데요. Low level은 약 5에서 20도의 카메라 각도를 말하고 극단적인 앵글로 음식과 식품을 낯설고 새로운 형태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eye angle인데요. 수평으로 바라보는 편안한 시선의 앵글이고 테이블 위에 있는 음식을 의자에 앉은 사람이 편안히 바라볼 때 시선의 각도는 약 45도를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음식 사진에는 또 디자인과 구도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원근, 두 번째는 원화, 세 번째는 긴장, 네 번째는 운동, 다섯 번째는 3등 분할의 법칙, 여섯 번째는 형상과 배경, 일곱 번째는 fragrance, 여덟 번째는 framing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사진들은 제가 위에서 배운 기법들로 찍어본 사진인데요. 이 사진은 eye angle, pregnant를 이용하여 찍은 사진입니다. 두 번째는 top angle, 긴장 기법을 이용해서 찍은 사진입니다. 마지막으로는 eye angle, 변화를 이용해 찍은 사진입니다. 이때 너무 무질서하게 두지 않고 적당한 선으로 연결시켜 적당한 리듬감과 운율을 형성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주제는 food와 컬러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에 대하여 음식과 색 조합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